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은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송구영신 예배 그리고 내년 표어에 관련돼서 어떤 말씀, 그 사랑을 어떤 사랑을 주제로 우리가 함께 나눌까 했을 때 골로새서의 이 말씀과 요한일서의 말씀, 여기다는 요한일서의 말씀을 적었고요. 우리가 교회 입구 현관과 또 이렇게 현수막 가운데 보면은 거기선 골로새서 말씀을 제가 적었는데요. 두 가지 다 저희가 한 해 동안 암송하는 그런 구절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 교회에 뭐 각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말씀 카드는 올해 없는데 이, 이 구절이 우리의 말씀 카드가 한 해 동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오늘 드리는 예배가 이십일 년의 마지막 예배고 이제 이십이 년의 가장 첫 예배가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십일 년을 이제 끝으로 이제 이 지겨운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은데 이십이 년이 또 어떻게 되어질지 잘 모르겠습니다. 유럽이나 이제 미국이나 이런 다른 나라들의 코로나 확진자로 놓고 볼 때는 잘 이렇게 전성, 가장 많이 확진자가 생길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감염이 돼 있는 상황이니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들고 왜, 어, 괴로운 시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내가 왜 이렇게 이 기간 동안 힘들었을까? 난 왜 더 특별하게 괴로웠을까? 생각을 하면서 내가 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 그런 것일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옷에 좀 정장으로 입고 좀 정자세로 바르게 예배를 드리면 좀 그런 마음이 나아질까요? 근데 그가 또 처음에 좀 나아질 수도 있겠죠. 신선하니까. 근데 그 다음 주, 또 그 다음 주가 됐을 땐 과연 내 마음의 본질적 괴로움과 그 힘듦이 해결될까? 아마 많이들 이런 고민들을 하셨을 것입니다. 제 이야기를 오늘 좀 짧게 좀 하면요. 어, 제가 군대에서 격오지 근무를 구 개월 연속으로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일병 때 휴가를 나가고 병장 때 휴가를 나갔어요. 현대 군대에선 거의 일어날 수 없는 일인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잘 기억나실 겁니다. 병장 휴가 나온 아들을 세상에 반기는 엄마가 어디 있나요? 그만 좀 나오라 그러는데 버선발로 뛰어나오셨어요. <laughs> 구 개월 만에 만나는 아들이라서 너무 반가웠던 거죠.
산 꼭대기에서 근무하는 거라 그곳은 당연히 예배당도 없었고요. 당연히 주일날 예배를 드릴 수도 없었습니다. 주일날 근무 서는 날이 굉장히 많았고요. 근무가 이제 끝나게 되면 혼자 이제 발전실이나 작은 도서관에서 혼자 찬양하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부대 안에 저 말고 크리스찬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저라고 같이 예배드리자라고 시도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들에게 제가 제 지위를 이용해서 야, 너 이제 나보다 계급이 밑이니까 같이 예배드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냥 자발적으로 내가 여기서 예배를 드릴 건데 너도 같이 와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 왔을까요? 아무도 안 왔습니다. 구 개월 동안 한 명도 오지를 않았어요. 잘못 온 사람은 있었어요. 잘못. 고참이 어휴 뭐야 미안하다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냥 나간 적은 있었어도 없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어요. 그때 제가 원했던 것은 함께 모임이 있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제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랜 기간 동안 휴가를 못 가니까 부대 내에서 거의 전설이 됐어요. 거의 전설이 돼서 뭐 이제 휴가 가면 뭐 하고 싶냐라는 것을 뭐 선임이며 후임이며 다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때 저는 아주 친한 사람들에게만 어, 예배가 너무 드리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도 대놓고 사실은 말은 안 했지만 야, 이게 정말 미친놈 아닌가? 라는 <laughs> 생각을 했을 거예요. 휴가 가면 보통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는데 뭐, 뭐 하고 싶다고? 예배. 어, 이게 좀 쉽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예배를 홀로 드리는 시간에서 제가 배운 것은 아, 내가 예배자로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배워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은 저에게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우리가 예배당에서 보내는 시간이 훨씬 더 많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함께 품은 사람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면 좋아요. 교회가 여러 가지 계속적으로 교회에서 살고 그러면 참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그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길고 그 시간을 잘 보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죠. 저 같은 경우에 그렇지 않지만요. 어, 다시 군 시절로 가서 제가 군 시절 때에 어, 구 개월 동안 두 번의 회식을 했었습니다. 원래 보통 일 년에 한 번 회식하기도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 그렇게 굉장히 특수하게 된 상황이다 보니까 그 회식 때 어김없이 빠지면 안 되는 게 뭐가 있냐면 바로 술이죠. 술. 술도 적당히 먹지 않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 물론 제가 술을 먹지 않고 제가 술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다 알았어요, 부대에서. 근데 이상하게도 그들이 제가 그러는 걸 아니까 저에게 꼭 술을 먹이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저렇게 거절하고 거절하고 했는데도 어쩔 수 없이 자리에 앉아서 고참들이 자기 지위를 이용해서 어, 이거 빠져가지고 정신 못 차리지 이러면서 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냥 강제로 먹이기도 그러니까 그들이 저에게 게임을 제안했습니다. 저는 이제 모태신앙이고 교회 수많은 수련회를 섭렵하다 보니까 게임에 자신이 있었거든요. 내가 이 사람들 지겠어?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 내가 한번 응해줄게 라고 했습니다. 굉장히 교만했던 거죠. 역시 다수를 이기기는 어렵더라고요. 한 번, 두 번 계속 계속 제가 지게 되는 거예요. 벌칙으로 주는 술을 제가 한 잔 한 잔 마시게 됐습니다. 급기야 거의 두 병 넘게 마신 거예요. 술을 한 번도 안 마셨던 사람이 갑자기 회식 한 번 떼서 두 병을 먹으니까 이제 거의 약간 알딸딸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어느 정도 이제 먹였다라고 이제 다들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게임은 안 해요. 이제 목적이 다 달성이 됐으니까. 근데 그 뒤로 이 사람들이 갑자기 이런저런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술이 완전히 확 깼어요. 왜냐면 이렇게 되게 밝았던 사람이 있었는데 이 밝았던 사람의 굉장히 슬펐던 그 집안의 내용을 들을 때 제가 정말 너무 깜짝 놀란 겁니다. 근데 이게 이 사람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은 고등학교 때부터 가출한 동생 잡으러 다니려고 막 쫓아다녔던 사람도 있고요. 한 사람 한 사람 이야기가 정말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서 평생을 살아왔던 저에게는 하나 한 사람의 이야기들이 다 충격적인 내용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저에게 그 마음을 나눴던 사람들이 지금도 막 생각이 나요. 막 울기도 해요. 그냥 저 잡고 그냥 울기도 하고요. 야, 내가 네 앞에서 왜 이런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병장 고참이 막 울면서 자기가 왜 <laughs> 이야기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막 얘기한대요. 저는 그런 사람들과 그런 마음을 나누는 자리라면 술을 먹어도 괜찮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술에 대한 저의 고집이 조금은 누그러들었던 순간이에요. 그전에는 완강했어요, 완강. 그런데 그 뒤로 사실 그런 상황이 저에게 생기지는 않더라고요. 언제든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전 열려 있는데 그런 상황이 생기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술을 먹자는 사람은 저에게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저에게 술을 먹자 했던 그 동기와 이유가 제가 바라는 것과 달랐기 때문에 저는 그런 어울림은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도 해결책이 없이 술로만 그들의 마음을 푸는 사람들을 보면 참 안타까워요. 미디어에서도 보여주는 게 그것밖에 없고 자신이 부모를 통해서 본 것도 그것밖에 없는 겁니다. 인생의 해결책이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닌 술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밖에 배우지 못한 그들의 안타까운 해결책인 거죠. 그래서 정죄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너무 안타까우니까요.
그리고 제가 이런 군대 생활을 잠깐 구 개월 때 너무 휴가를 안 가니까 중간에 내려와서 체육대회 때 어 제가 축구선수로 뛰었는데 저희 부대가 우승했습니다. 그래서 포상 휴가를 받아야 되는데 정기 휴가를 나가지 않았다는 이유로 저는 포상이 잘리고 정기 휴가를 나가게 되었어요. 휴가를 가게 되었고 저는 그토록 기다리던 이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냥 주일 예배를 드렸죠. 주일 예배를 드렸는데 음, 다른 예배에 참석하는 이들에게 있어서 그날의 예배는 그냥 여느 때와 다름없는 그냥 주일 예배였습니다. 주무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집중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는 그들에게는 그냥 예배였어요. 그러나 저에게는 정말 다른 예배였습니다. 그렇게 소원했고 소망했던 그 예배. 나 혼자 구 개월 동안 발전실에서 발전기 틀어가면서 거기서 찬양하고 작은 도서관에서 찬양하면 고참들이 욕을 해가지고 그만 좀 찬양 크게 부르라는 그런 서름 속에서 들었던 그런 예배가 아니라 참 감격 있는 저에게 예배였어요. 그 예배 설교는 정말 볼품이 없었습니다. 설교는 정말 들을 게 없어요. 성가대 찬양은요, 저희 오, 저희 거룩한 밤이 훨씬 잘 불러요. 예? 그러나 그 예배가 주는 감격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모임이 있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는가가 진짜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저는 확실하게 경험했어요. 물론 당연한 이야기지만 좋은 예배는 좋은 예배의 준비와 좋은 마음의 준비가 함께 해야 됩니다. 함께 해야 돼요. 뭐 예배 대충 들어도 여러분, 여러분이 막 은혜 받으려고 오면 은혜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는 준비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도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은 반복적인 것을 계속 가지다 보면 그 마음을 잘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제대하고 나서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썼어요. 아르바이트도 하면서도 뭐 시간이 나면 계속 예배를 드렸죠. 수요 예배, 그 다음에 뭐 캠퍼스 워십이라고 제가 속한 선교단의 예배, 또 여러 화요일날 화요 모임, 금요일은 또 금요일 예배, 이렇게 계속 열심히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또 지나가 나니까 또 그 마음을 잃어버리더라고요. 이런 마음이 계속 반복적이었습니다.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일 거예요. 제가 그 마음을 계속적으로 잃어버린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 다른 것에 제 마음을 빼앗긴, 쉽게 말하면 놓쳤기 때문인 거예요. 사람들은 여러분 계속 새로운 것들을 추구합니다. 드라마와 정치를 보면 항상 새로운 것을 기대하고 추구하죠. 물론 기존에 좋아하는 것은 마음 한켠에 둡니다. 난 이런 게 좋아, 난 요게 좋아. 하지만 사람들 보면 항상 새로운 것들을 원해요.
이천이십 년 우리가 바라는 것은 더 나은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새로운 소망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 새로운 소망이 무엇이냐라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무엇이 새롭냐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는 것 중요합니다. 더 좋은, 더 새로운 시스템이 있는 것도 중요해요. 그럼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바로 본질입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교회는 본질적인 것에 새로운 것을 더하는 것입니다. 이게 거꾸로 되면 안 돼요. 무언가 새로운 것이 있으면 그 새로운 것을 계속 발견하는 게 교회가 아니라 본질적인 것에 새로운 것을 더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찬양의 본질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이 그 마음을 담아 자신의 고백을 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찬양의 본질이에요. 하나님께 내 마음의 진심을 드리는 것. 그리고 그 본질에 때로는 내가 악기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그 연습했던 것처럼 파트를 나눠서 찬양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 랩을 할 수도 있고요. 락의 모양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춤의 본질은요, 자신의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춤의 본질이에요. 내 흥에 겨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내 흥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때로는 브레이크 댄스를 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전통 무용을 할 수도 있고 발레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발레를 하면 고상한 것이고 브레이크 댄스를 추는 것은 천박한 것인가요? 우리가 악기를 다룰 때도 클래식을, 클래식을 하면 굉장히 고상한 것이고 그냥 힙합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 좀 저급한 것인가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본질을 알고 본질을 담아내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왜 우리가 전도를 하죠? 본질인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이 세상에서 평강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 이거 카운트다운인가요? 아, 여러 가지 하네요. <laughs> 진짜 네. 어, 이거 시계 보고 깜짝 놀니까 어, 진짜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열두 시입니다. 네, 아우. 전도하는 것 자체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사람 데리고 와서 하나님한테 내가 더 큰 면류관을 쓸 거야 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게 다예요. 내가 아무것도 안 가져가도 괜찮아요. 어. 예전 주안장로교회에서 언제죠? 한, 한 삼십 년 전인가? 그때 주안장로교회에서 전도왕에게 선물 냉장고 줬다가 한번 난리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 이야, 전도왕 되면 냉장고를 줘가지고 난리가 났었어요. 어, 엄청나게 몰려갔죠. 그러나서 나중에 주안장로교회 어떤 사건 났어요? 신천지 가가지고 교구가 사라졌잖아요. 교구가. 구역이 사라진 게 아니라 구역이 모인 교구가 사라졌어요.
그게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요, 본질에 대한 것은 잊어버리고 새롭게 보여지는 것만 자꾸만 집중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다 보니 찬양도 새로운 찬양, worship도 새로운 거, 우리의 예배 순서도 좀 약간 맨날 똑같이 하니까 좀 루즈해. 그러니까 좀 약간 뒤죽박죽 섞기도 하고 좀 이렇게 신선한 것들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행사를 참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 신선함을 주니까요. 그 신선함이 주는 기쁨은 정말 큽니다. 좋은 행사를 하면 정말 많은 것이 남아요. 그러나 우리는 본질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행사가 본질을 넘어서면, 우리의 시스템이 본질을 넘어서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들의 모임이에요. 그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랑을 나누는 곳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 골로새 교회에게 본질을 설명하면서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 위에 사랑을 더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의 행위의 본질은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용서함을 얻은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한테 우리가 먼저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라는 걸 얘기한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사랑받은 사람들이에요. 여기가 시작이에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한테 사랑받은 사람. 그렇다면 여러분 뒤에 계신 분, 옆에 계신 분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사랑받은 사람이에요. 이게 출발이에요. 나만 사랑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이들과의 관계를 하다 보면 뭐 자라온 환경적 문제도 있고 약간 개인의 기질적인 문제에 따라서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본질적인 것이 아닌 것에 서로에게 불만이 쌓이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저 사람은 그걸 불편해하는 거예요. 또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것을 나는 또 불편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좀 더 새로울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이게 좋은 걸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저게 좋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툼이 발생합니다. 그런 다툼이 왜 생기는가예요? 왜 생기는가? 그 다툼이 왜 생기냐면 나와 맞지 않아서요. 나와 맞지 않아서. 세상에 왜 높은 사람이 되려고 하는 거죠? 다른 이들에게 나, 나를 맞추기 싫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변에서 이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이십, 삼십 대 중에서도 아, 나 남의 밑에서 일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야, 이런 사람들은 진짜 맞춰주기 싫은 거죠. 나는 너희들에게 못 맞출 테니 니네들이 나한테 맞춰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맨날 얘기하는 게 아쉬우면 네가 사장하든가 이런 식인 거예요.
내가 이런 시도를 하건 저런 시도를 하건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면 권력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은 높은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본능적, 본질적 갑질을 하고 싶어서예요. 그러니까 그게 나쁜 말인 것이 아니라 내가 적어도 을의 위치에 있고 싶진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교회는 그런 권력적 질서로 작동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질서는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그것이 본질을 앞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인들에게 당신들이 열심히 하는 거 너무 좋은데 그 일에 하는 것의 본질인 사랑을 잊지 마십시오라는 것을 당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옳고 당신이 틀렸어. 너가 아쉬우면 너도 더 높은 직함을 얻어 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본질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라면 서로를 용납하고 서로를 용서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교회 내년 표어가 서로 사자, 사랑하자입니다. 보통 표어라는 걸 할 때 뭐 다른 교회에도 늘 그렇지만 그 공동체의 가장 부족한 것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저 교회 뒤지게 싸우나 보다 <laughs> 하다 보니까 서로 사랑하자, 내년엔 좀 사랑합시다, 이런 걸로 이야기하는 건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평강교회는 사랑을 전하는 일에 진심입니다. 이미 충분한 사랑의 힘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증명했습니다. 물론 앞으로 더 그렇게 나아가죠. 저는 그런 여러분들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어디 가서 교회 규모 이야기하고 교회 재정 이야기하고 이런 걸로 인해서 자랑하는 것 저는 별로 신경 쓰지도 않아요. 여러분 나가서 여러분에게 어, 교회 몇 명 모여? 라고 물으면 여러분 몇 명이라고 이야기하십니까? 한 삼십 명? 이렇게 얘기하십니까? 예? 막 갑자기 막 올림. 많이 왔을 때는 한 스물한 명 왔으니까 삼십 명쯤? 막 없는 인원 막 유나윤이 다 동원하고 막 서훈이 동원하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 한 예배 한 열다섯 명, 열일곱, 열일곱 명? 이런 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립니다. 전 그 한 분 한 분이 너무너무 소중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백칠십 명이서도 이렇게 자랑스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칠십 명이 되었으면 좋겠죠. 네? 백칠십 명이 그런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자랑스럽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저는 성경 지식이 높다고, 이렇게 성경 지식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해서 스스로를 부교역자를 무시하는 여러 교회를 경험했습니다. 아, 전도사들은요, 좀 약간 어떤 교육부서 이런 라인 쪽에 노회에 오래, 오래 활동하셨던 장로님이나 집사님들이 진짜 하대하고 무시하는 걸 제가 정말 많이 경험했어요. 야, 이분들이 이렇구나. 아이들을 교육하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교만하구나. 그 성경적으로 박식한 분들이 그 교회에 그렇게 많은데요. 그 교회에 사랑이 없더라고요.
사랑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교만하게 하는 성경 지식은 여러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모르면 우리가 배우면 됩니다. 하나를 알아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고요. 하나를 행동해도 올바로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년에 사랑 하나만, 아, 아 이제 올해죠. 올해는 사랑 하나만 알아도 되는 거예요. 평강교회의 사랑이 충만함에도 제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표어를 정한 것은 우리의 본질이 사랑받은 자임을 잊지 말자라는 거예요. 서로예요. 나도 사랑받은 사람, 당신도 사랑받은 사람. 여러 분과 이렇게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으신 분입니다. 어, 이상한데 보지 마시고요. <laughs> 네, 네. 네. 이게 여러분 우리의 본질이에요. 서로 사랑하는 것. 우리는 누구나 새로운 것에 휩쓸리고 새로운 것에 마음이 가요. 이게 본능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은 언제나 우리에게 기쁨을 더해줍니다. 뭐 항간에 옛날에 그, 그런 분들이 계시죠. 드라마 보면 너무 좋았던 드라마 보고 났을 때 마지막 화를 나면 막 안절부절 하잖아요. 아, 이 드라마 끝나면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예? 그런데 어김없이 또, 또 새로운 드라마에 또 빠져 있지 않습니까? 전혀 이렇게 거룩들 하셔가지고 <laughs> 그러진 않긴 한데, 예? 어떤 새로운 행사가 우리를 여러분 바꾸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다 바뀐 존재들이에요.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는 그 사랑을 기초로 사랑을 내어놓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불편한 것이 있다면, 내 마음에 불편함이 있다면, 이게 사랑의 마음으로 지금 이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불편할 수가 있어요. 야, 이게 본질이 아닌데 왜 우리가 본질이 아닌 거에 교회가 이렇게 전심전력할까? 라는 것이 불편할 수 있다면 이건 지극히 정상적인 겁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고 혹여나 내가 그냥 내 스타일이랑 맞지 않아서 불편한 것인가를 잘 분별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어떤 분이든지 그는 이미 사랑을 내어놓고 있는 중입니다. 직분을 받았다고, 직함을 얻었다고 사랑을 더 내놓고 덜 내놓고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듭난 모든 사람들은 그 자리와 그 역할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내어놓습니다. 그저 그 직분의 옷을 지금 입은 것 뿐이고요. 경험이 많은 분들이 여러 사람을 사랑으로 잘 조율하기 위해, 얘들아, 우리의 본질이 그게 아니라 이거란다 라는 걸 하기 위해 직분을 만든 거예요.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이분들이 그 위치에서 아, 우리의 본질은 이것이란다 라고 새신자나 아직 믿음이 어린 사람들을 양육하는 것이에요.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우리가 먼저, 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먼저 입어야 하는 옷이 있다고 하는데 직분의 옷이 아니라 어떤 옷이에요? 긍휼의 옷이고요, 자비의 옷이고, 겸손의 옷이고, 온유의 옷이고, 오래 참음의 옷입니다. 오래 참음이에요. 이걸 먼저 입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직분이 높을 때 세상에서는 그들을 힘으로 눌렀다면 교회는 그들을 향한 긍휼과 겸손과 오래 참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은 전혀 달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옷을 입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어차피 직분은 나중에 다 벗을 옷들입니다. 저도 칠십 살 넘어가면 그냥 강제 은퇴잖아요, 여러분. 예? 진짜 옷은 그 옷이 아니에요. 내가 목사라고 여러분 천국문 그냥 하이패스 갑니까? 아닙니다. 내가 어떤 옷을 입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 본질의 옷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지어서 성령이라는 선물로 우리에게 이미 입혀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니 서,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며 주 안에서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매 송구 영신 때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교회는 이제 헌금바구니 이렇게 가면서 이제 말씀 카드를 이렇게 뽑죠. 말씀 카드를 뽑으면서 우와 우와 신기해. 약간 그 여기 없는 사람들은 다른 데 가가지고 지금 토정비결 뽑고 있어요. 토정비결 뽑고 있는데 우리는 말씀을 뽑고 그들은 토정비결로 한 해에 대한 것들을 바라보긴 하는데요. 여러분 그 작년에 뽑았던 말씀 카드 지금 다 암송하신 분들 계시나요? 어, 어디였더라? <laughs> 지금 기억이 잘, 아, 내가 어디다가 놨는데 <laughs> 잘 기억이 나지 않잖아요. 많은 분들이 정말 잊고 사시더라고요. 올 한 해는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을 꼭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물어본다면 우리는 이 말씀, 이 말씀이 올 한 해 평강교회의 약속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 돼요. 이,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읽고요. 제가 이제 한 이번 한 주간 요한일서와 골로새서를 열심히 외우려고 했는데 어, 이제 예전과 달리 아, 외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저도 쉽지 않은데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 당연히 쉽지 않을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년 꾸준히 저희 광고 시간대마다 할 거니까 잊지 마시고 이제 잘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 다 외우셨죠 이제?
아, 네, 네, 아, 네. <laughs> 네, 그렇죠? 다 외우게 될 겁니다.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그렇게 사랑이, 이 사랑에 매는 띠로 굳건하게 하나 되어 올 한 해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역들이 있고요. 아마 맡기신 영혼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면 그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하고 또 내 안의 믿음과 성장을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해 우리의 사랑이 이 지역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는 그 모든 곳곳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지는 귀하고 복된 한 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새로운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면서 사는 것이 아닌 본질에 대한 것이 무엇인가를 알며 그 본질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는 이런 한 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 라는 주제로 함께 한 마음이 되어지기를 하나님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시금 풍성히 이끌어 주셔서 더 많은 귀한 열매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겉으로 볼 때 그냥 규모만 커지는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닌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올바로 세워져가는 교회가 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